인생 쓴맛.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싸이버거에서 신메뉴로 shrimp 싸이플렉스 버거랑 딥치즈 버거랑 화이트 갈릭인데 전부 다 이제 닭가슴살이었었잖아. 화이트 갈릭은 아닌가?
어,
하여튼 딥치즈 버거는 제가 그때 이 소스가 맛있어서 먹었는데 닭가슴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바뀌었대요. 통다리살로.
맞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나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 아, 너무 맛있겠다.
큰 거.
나?
어.
큰 거야?
너
응, 아직 못 먹었다.
미쳤어. 너무 맛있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음.
오독오독 새우도 씹고.
음. 근데 내가 조절을 못하고 안 끝나서 진짜 너무 맛있다.
닭다리살 몇 개 먹어.
응. 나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은데?
응, 나도. 저희가 둘 다 이거 먹으려다가 그래도 다 보여드리려고 하나씩 샀거든요.
네.
치즈칩?
음. 음.
응, 아니, 나중에 버거에 쪄 먹어야지.
음. 나도.
치즈볼?
네.
치즈볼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볼.
이거 미쳤어요. 너무
어니언 감자.
겁나 맛있어 이거. 근데 오늘 어니언이 조금 뿌려져 있네. 맛있다.
아, 진짜 맛있네.
소주? 드실래요?
전부 다 그거 오만 음식에 술 같이 먹어서 너무 재밌. 물이구나.
와 진짜. 어?
물.
어, 물이다. 그냥. 아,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아, 근데 깨끗하게 안 먹어져서 진짜 속상하네.
응.
아, 여기 햄도 맛있어.
응.
바꿔 먹을래? 여러분.
오, 제대로 먹네.
응. 길이 조절까지.
응.
아, 맛있겠다.
음. 한잔하고.
응, 한잔하고 한잔하고. 이거지.
먹어.
응, 먹어봐.
느낌 짭짤하게 맛있다.
응, 응. 배가 하나도 안 차.
나도 나 지금 뭔가 잘못됐으면 약간 느끼고 있어.
어. 와, 딥치즈버거인데 마요네즈 소스도 있네. 신기하다.
죄송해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이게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더럽게 먹어지네.
응. 와, 햄소. 제일 잘 어울리는데?
어. 이게 나눠 먹으면 원래 이런 거야?
몰라, 없어.
후식인가?
딱 햄버거 하나씩만 더 먹고 싶다.
응. 이게 나눠 먹어서 또 그렇게 느껴지는 거다. 느끼 아까 막 불닭짬뽕 샀는데 하나도 안 느끼해요.
응. 햄버거 해장으로 먹으려고 샀는데. 배고파, 언니.
나도. <laughs> 갑자기 사야민데 순이? 진로잔을 먹어서 그런가?
무슨 상관이야? 우리 영상에서 봤는 진로는 뭐 밥이랑 먹기 좋다며 약해서.
날마다 마음이 변해요.
왜야?
불닭짬뽕 끓여올게요.
예. 아 근데 우리를 너무 얕봤다.
불닭짬뽕 끓여왔어요.
예, 계장. 너무 오래 걸리셨어요, 선생님. 잘 뻔했어요.
그 숟가락 들고 오실까요? 아, 운동, 운동, 깨알 운동.
운동, 운동. 우와! <laughs> 아, 맛있겠다. 너무 먹고 싶었어. 완전 면이 내가 좋아하는 면이거든. 진짬뽕면.
진짬뽕. 달달하면서? 진짬뽕 맛도 나면서?
매운데?
맛있는데? 근데 맵다만?
아, 매운데?
아, 맵다. 안 매운 것 같으면서 맵네.
아, 국물 너무 적게 해서 그렇잖아.
아, 그래? 짜진 않은데? 요새 내가 짠 걸 많이 먹어서 그런가?
나 너무 맵다, 하나.
또 내 탓이가.
맛있다. 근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맛이야.
맛있는데?
그래서 더 맛있어.
뭔가 근데 뭔가 얼큰한 맛은 안 난다.
약간 국물이 그냥 진한?
나 그거 달달하지? 나 불닭의 달달함이 약간 있다. 불닭보단 안 매워요.
진짜 불닭 짬뽕 같아.
아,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건더기도 겁나 많고. 왜 하나 끓였어?
건더기도 많다. 두 개 끓였어.
우리는 그냥 두 개는 그냥 하나다. 괜찮으세요?
그냥 하십시다.
짠. 우와.
콜라 먹지 마. 맵다.
이거 사이드 메뉴로 뭐가 좋을까?
탕수육?
아, 탕수육도 맛있겠다.
응. 꺼바라구나.
꺼바라우랑 맛있겠다. 아니 저 이거 완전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내 생각에는 아까 맘스터치랑 같이 먹었었어야 됐어. 해장을 하는 게 아니고.
아,
엄청 느끼한 치킨이나 피자 같은 거랑 이제 같이 먹으면 되겠다 시켜가지고. 그러면 겁나 안 맵게 그냥 먹을 때 느끼, 매움, 느끼, 매움. 근데 맘스터치 이제 햄버거 4개 시키자.
언니가 죄가 많다.
저 코 피어싱 바뀐 거 몰랐어요?
코뿔소인 줄 알았어.
아, 입술 아파. 언니 콧물 다 흘렸다 그냥.
아, 미안, 미안.
아니.
안녕하시렵니까? 예. 저희가 어떨결에 그냥 누워서 한 2시간을 그냥 놀아버렸어요. 예. 저 이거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시켰고요.
이거 우리 저는 제 사랑 돌체 콜드브루예요.
맛있다 이거. 근데 스벅에서 케이크도 사왔는데 이게 찌부가 돼가지고 여니까 이게 제일 주인공인데 이거 체리 머시기.
나 엄청 맛있던데 크림 제가 흘러길래 아니 여기 이렇게 냠냠냠 했잖아요.
먹어봤어? 아, 이거 두 개가 신메뉴. 아주 진한 초코인 것 같더라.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이거는 흑임자, 이거는 우리 사랑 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부터 먹자. 와, 어때? 상큼?
겁나 맛있는데?
진짜?
상큼하지도 않아.
체리즈 블레 맛이야? 상큼하지도 않아?
상큼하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뭘까?
응?
검은 수제지 초코는 아닌 것 같으면서도 초코인가?
응, 초코인가 봐.
너무 맛있다. 완전 고급 체리 맛? 곰돌이는 못 먹겠어. 무서워.
왜? 아.
곰돌이 다쳤어.
맛있어? 응. 곰돌이 맛.
이거 신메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다. 와.
체리 좋아하시면 좋아하시겠다. 근데 빵이 뭔가
초코는 아닌데. 초코 먹물? 아, 왜 이렇게 맛있는데?
맛있다. 나 이거 너무 알고 싶어 이거. 뭔가 쫀득한 떡 같은 느낌이다. 뭐. 체리 좋아하시면 추천. 맛있어요, 크림이.
추천, 추천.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견과류랑 완전 단단한 초코가 바짝바짝 들어가 있어요.
와, 맛있겠다. 와, 와.
와, 이거 진짜 진할 거 예상한다. 달고.
와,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은데, 근데?
구독. 당 충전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한 번에 달 것 같아.
근데 호두인가 안에?
응. 근데 아까 그게 더 맛있다. 응. 아까도 진하고 맛있긴 해. 근데 이것보다는 그냥 레이어 가나슈 그 케이크가 더 맛있어요.
여기 위에 시나몬 가루 살짝 뿌려져 있는 게 맛있네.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나 이제 이거 먹으면 되겠다. 자, 시나몬.
달콤하다. 와, 이거 진짜 내 스타일 아닐 것 같다. 와, 일단 이거 질겅질겅한 건데 완전 합격.
네?
맛있는데? 촉촉하다. 합격 합격.
이거지.
맛있다.
와, 꿀떡꿀떡 넘어간다. 너무 맛있는데?
먹는 속도 차이 보소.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건 이름이 뭐야?
롤케이크요.
아, 네. 이렇게 티라미수가? 아, 잠시만, 제일 맛있다 그냥. 완전 내 스타일이네.
이거랑 마스카포네 그 티라미수 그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와, 너무 맛있다. 이 뻑뻑한 그 롤 맛도 너무 좋은데? 크림도 진짜 맛있다 이거.
왜? 응?
와, 진짜 맛있다. 불닭짬뽕 먹고 싶다.
수박은
나는 그냥 같이 먹어요. 다 같이 다음부터는 그냥 다 같이 여기 상자를 뻗어서 놓고 갑자기 디저트 그냥 손으로 먹다가 그 불닭짬뽕 먹고 그래야겠다.
사람들 아무도 안 보실 것 같은데.
왜? 입맛 떨어져서?
<laughs>
<laughs> 응?
여러분, 스벅은 크림 맛집이니까 크림 많은 걸 드세요.
응. 응. 네.
케이크를.
너무 맛있어요. 호두 다 먹었어.
짠.
저녁 때 올게요.
네.
안녕.
안녕.
<laughs>
와, 미쳤다. 어떡하지?
가볼까 얘?
네, 갑시다. 우와. 와, 진짜 언니는 타고났다. 플레이팅 선수가로. 저는 짜파게티에 돼지고기 올린 게 돼지게티인 줄 알았는데 돼지게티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미쳤는데?
이거 적을래 그냥 오늘.
대박이죠. 이게 불막창 추가랑 세트로 시켜가지고 계란찜 말고 콘옥수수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냥 부었어요. 요새 유행하는 것처럼.
네.
막감자도 하고 주먹밥하고 고구마 한 박도 여기 있어요.
주먹밥도 하고 또 하고 콘옥수수도 하고 3, 4인분 하면 2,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그러면 3, 4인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또 추가했어요. 그냥 주세요.
네.
술을 그렇게 또 버리네. <laughs> 부장님이 그렇게 이거 불막창 추가해서 먹어달라고 하셨는데.
응.
뭐야?
누구야? 맛있는데?
대박인데? 너무 맛있다. 그냥 용합니다.
나 먹을래. 네.
무거우신 거죠?
<laughs> 무거워서 힘이 없어.
이게 양이 근데 미쳤어요, 진짜.
네. 아, 토마토가 베이스구나.
토마토 베이스에 매콤 소스 뿌려놓은 맛? 기본 맛 했거든요? 맛있다. 약간 어렸을 때 먹었던 그런 맛인데?
아, 이런 맛이구나. 맛있다.
솔직히 콘치즈는 고급진 맛은 아니긴 한데 그냥 뭔가 동심의 맛이야.
음.
막 깜짝이야 맛있다.
음. 막창을 진짜 잘생겼다.
막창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생각한 거랑 완전 다른 맛이야.
무슨 맛인 줄 알아? 난 그 솔직히 청년다방에 피자로니 같은 맛인 줄 알았어.
나도 나도 나도.
근데 피자로니가 사실 조금 더 맛있긴 해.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약간 추가해 먹는 맛이 있을 것 같아.
응.
한 박 한번 먹어보자. 그럼 이제 딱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아니 말이 돼요 이게?
왜?
<gasps> 치즈 1,500원이에요 이 함박이.
말이 안 돼. 응.
고구마 함박.
고구마.
와, 이거 맛있어요. 진짜 저 1,500원인데 꼭 추가해주세요.
응.
가성비 대박. 사장님 주먹밥은 맛이 어때요? 사장님 표정 관리 하셔야 되는데.
응. 그냥 썼어?
기본 맛 했는데 살짝 매워요.
감자 너무 맛있어.
이 감자 진짜 좋아하잖아.
아, 그러니까 해시 들어간 거잖아. 응. 푸짐하고 엄청 양도 많아요.
그 넓적다리도 한번 시켜보고 싶었는데 참았거든요.
응, 응.
넓적다리는 맛이 어떨까? 다음에 시켜 먹어보자.
응.
근데 이거 기본 맛도 진짜 계속 맵네. 나 이제 니 닮아서 맵찔이 됐나봐.
안 매운데? 와, 양만이 맛있게 집이다, 여기.
양에 비해서 저렴하다, 맞지?
응, 엄청. 매워?
맵고 덥고.
아니, 여기 치즈 추가해도 엄청 맛있겠다.
아, 그거 페퍼로니 추가해도 맛있다던데.
야, 추가하자고 했잖아.
나 원래 있는 줄 알았어. 다 있어 보이길래.
응. 아, 페퍼로니 진짜 잘 익었다.
응. 여러분 솔직히 여기 소세지는 맛이 없거든요.
응.
근데 꼭 페퍼로니 추가해서 드셔보세요.
응. 막창도 꼭.
응.
진짜 안주다.
응. 이런 날 밖에 나가서 생맥주 진짜 시원하게 그냥 꽉.
응. 근데 저도 사실은
야외 테이블, 야외 테이블.
집에서는 소주 먹는 거 좋아하고 밖에서 맥주도 돈 주고 사 먹는 거 좋아해요. 그 맛이 안 나.
응, 맞아. 야외 테이블에서 나는 막 생맥 딱 알지?
응. 음.
시켜가지고 완전 시원하게 꼭 먹고 싶어.
너무 시원해서 벌컥벌컥벌컥.
막 근데 오장육부 막 터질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어, 다 내려가고 막.
너무 시원해가지고. 응.
와, 맵다. 벌써 에어컨 틀어야 되나? 그래도 한 잔씩 먹고 끝냅시다.
네.
주세요. 어? <laughs>
안 달아.
인생 쓴맛.
남은 거 이따 먹어야겠어요.
응.
저는
돼지게티 추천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약간 처음 옛날 맛이야.
약간
돈가스집 가면 이제 주는 스파게티. 다음번에 공복인 상태로, 아니 아예 진짜 배가 고파서 돌멩이도 맛있겠다 이렇게 할 때 한번 다시 시켜 먹어볼게요. <laughs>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둘이 같이 이제 먹을 때가 제일 맛있나 봐요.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제 4월 달부터 서면 바이에비뉴라는 곳에 일을 하게 됐거든요.
머리하러 오시면 제가 꼼꼼하고 예쁘게 봐드릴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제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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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